오, 근엄한 목소리.
<laughs>
배고프신가 본데? 아, 기름이 없어요.
기름이 없어요.
네, 앨리스 오토.
아, 핸들 리모컨. 그 다음에, 야, 알레스 오토.
또 발음 괜찮았나요? 앨리스 오토.
<laughs> 거의 캘리포니아 뭐 그런 느낌인데요.
아, 혀를 너무 굴리시는데?
<laughs> 오토.
오토! 2.5톤.
네.
2.5톤도 오토가 나왔습니다.
오.
따끈따끈한 카고. 요 상태로 들어왔어요. 안 건든 거예요. 도대체 카고 들어온 줄 알았죠?
그러니까 깔끔해가지고.
그냥 들어온 겁니다. 어디서 왔냐?
네.
짜, 전주.
전주 비빔밥.
네, 전주 아세요? 비빔밥 유명하죠?
비빔밥의 도시. 그렇죠.
콩나물국밥.
그것도 좋아합니다.
우리 또 국밥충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콩나물국밥에 한 5만 그릇 정도의 가격.
<laughs>
카고 적재한 바다 요 정도면 쓸만하죠?
따로 도색을 안 했으니까, 네, 쓸만하죠.
예. 뭐 철로 보강 튼튼하게 돼 있고, 예.
옆날개도 보강이 되어 있다.
자, 딱 보면 나와야죠.
고상, 아, 그렇지, 그렇지.
오토 고상. 연식은 21년식.
연식은 21년식.
예. 주행거리는 몇일까요?
주행거리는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한 10만 좀 더 탔나?
10만, 11만.
10만? 11만?
예.
오! 11만 탔어요?
예.
와, 최고네.
3년.
3년 동안, 와.
몇만 탄 거죠?
한 3.3만? 3.4?
3.3만?
네, 3.5?
빠르시네.
아, 그럼요. <laughs>
자, 쭉 보시면은 범퍼 살짝 들어가 있죠.
네. 아, 그렇지. 그치. 판금 작업 같은 거 따로 안 했네.
예, 여기 저 같으면 그냥 탈 것 같아요.
그냥 콩 하신 것 같은데요?
예, 살짝 한 요 정도 타격?
네, 콩. 예, 그렇죠.
요 정도 타격 당한 차량인데 애매해서 그냥 냅뒀습니다.
네. 수리할 건 아니라서.
이거 교환하기에는 아까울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차라리 차값을 낮추겠습니다. 여기 딱 21년식 써 있고요.
네, 여기 21년식 있고요. 실내는, 오,
자, 리모컨이 있는 슈퍼캐. 전주하면은 그 한옥마을, 그 장군이 타던 차.
한옥마을 유명하죠. 장군차
자, 장군님의 심장을 한번 깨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, 근엄한 목소리.
<laughs>
배고프신가 본데? 아, 기름이 없어요.
기름이 없어요.
네, 보충해 놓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오셔서 시동 걸어 보셔야 되니까 기름 보충해 놓을 거고요.
네. 실내 뭐, 네.
실내 괜찮죠? 뭐 1위 신조 완전 무사고, 실내도 클리닝 안 했어요.
깔끔하네요. 그니까요.
쓰레기만 살짝 치우고, 클리닝비조차 아깝다. 왜냐면 21년식이니까.
10만 킬로니까.
오토에.
맞아요.
뭐 클리닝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예약을 해놨어요, 사실. <laughs> 해놓고 팔아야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21년식 11만 탄 우리 오토 앨리슨 양 0.5톤 카고 고상입니다.
네. 오토. 네. 네.
이 번호로 전화 주세요.
그렇죠.
오토 지금 전 세계 한 대일 거예요. 이쪽에 고상에.
<laughs> 맞습니다.
팔리기 전에 빨리 전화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